윤희야, 나 너 없어서 혼자 잔다. 날라서라도 와라. 진짜 갈 수 있으면 갔어! 근데 나도 혼자 자요. 사장님만 혼자가 아니라 윤희도 혼자라는 것. 근데 여기서 다시 저도요 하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. 여기서 아니 여기서 혼자 잔다고 해서 나, 나도 하는데 다시 저도요 하니까 할 말이 없어서 그냥 미안해 했어. <laughs> 그냥 미안해 했어. 이게 T랑 T의 대화가 확 약간 보이는 것 같아. 여기서 F였으면은 진짜 내가 잘못해서 미안해. 다음에는 또 같이 여행 가자. 이럴 것 같아.
결국 여권 못 찾았나 보네.
근데 T니까 헐, 근데 나도 혼잔데?
크크.
어쩌라고 나도 혼자야. 이게 T랑 T의 대화인 것 같아.
있냐? 다른 스텔 멤버랑 같이 자는 거야.
<laughs> 맞지? 그래서 알았어, 미안해. 끝!
어머, 왜 여행을 못 가셨어요?
<laughs>
유유.
이씨! 이씨! 지금 뭐 하고 있을까? 지금 뭐 먹고 있을까? 뭔가 맛있는 밥을 먹고 있을 것 같아.